어떤 아름다운, 어떤 아름다운 청년이 이천오 년도에 저한테, 저희 팀에 들어와서 이천칠 년까지 말이 없었어요. 그리고 이천칠 년도에 저한테 처음으로 질문했습니다. 형님, 우리나라 그룹 음악은 이렇게 원래 일이 없습니까? 아, 그래서 제가 그랬죠. 우리가 이 정도니 남은 오죽하겠니? 그래도 팀을 나가지 않고 팔 년 동안 꿋꿋이 부활을 지킨 정동하 씨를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어, 그렇습니다. 그렇게 어두웠던 시간들이 있었어요. <laughs> 근데 이런 날이 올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저희에게 예, 이런 아름다운 현재를 선사해 주셔서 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기억나세요? 정동하 씨?
네, 어떤게요?
그때 저희가 굉장히 비극적인 상황이 있을 때 그걸 비극을 이제 비밀리에 우리가 하고 있었잖아요.
예.
사실은.
네네네.
네, 근데 그때 그 남자의 자격이란 프로에서 한 친구가 그 나쁜 그걸 해갖고 잘리지 않습니까?
아, 나쁜. 아이고.
김성민 씨라고.
맞아요.
아, 지금 부활했어요. 지금 잘 됐는데.
그렇죠.
그 친구가 잘리면서 그 피디가 그 안타까움을 그동안의 그 부활 남경 멤버들의 그 모습을 뮤직비디오로 꾸며서 이 노래하고 틀죠?
절묘했죠.
아, 그러면서 이게 정동하 씨가 부각이 확 되는.
그때 함께 부각됐던 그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항상 난 생각이나 너에게 기대었던 게 너는 아무 말 없이 나를 안고 있었고 그때 난 몰랐지만 넌 홀로 힘겨워하던 그 모습이 자꾸 생각이 나.
아주 오랜 후에야 내가 알 수 있었던 건 나를 안고 있지만 너도 힘겨워했지. 항상 나에게 웃으며 넌 다가왔지만 나에게 항상 넌 기대고 싶었음을 꿈속에서 보이나 봐. 우리가 만나나 봐. 그리워서 너무 그리워. 꿈속에만 있는가 봐. 힘겨워했었던 날이 시간이 흘러간 후에 아름다운 너로 꿈속에서 보이나 봐. 아주 오래.